이번 사연은 시댁이 우선이라고 하며 친정어머니 생신에 가지 말라는 시누에게 쌍욕을 하고 나와버렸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남편과 결혼 전 일 년 정도 만나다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예전과 같이 가볍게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둘 다 홍기가 꽉 찬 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군요. 남편과 저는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선배들이 말하던 것이 기억나더라고요. 결혼할 나이에 사귀는 남자랑 결혼하게 된다더니 저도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괜찮은 남자를 만났다고 생각했으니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난 것이었겠죠. 직업도 괜찮고 성실하고 저에게 잘해주는 사람이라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안 좋은 일은 별로 안 생길 것 같았습니다. 결혼을 하고 보니 결혼 생활은 둘만의 생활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초반에 시어머니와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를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시어머니는 고집을 부리며 당신이 원하는 대로 제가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가 괜한 심술을 부려 마음이 안 좋을 때도 있었지만 남편은 언제나 제 편이었기에 많이 힘들지는 않았어요. 시누가 하나 있는데 초반에 저를 견제하는 듯한 태도로 저를 대했지만 큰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시부모님이 시누가 저를 나쁘게 말하는 것에 대해 정리를 잘 해주셨거든요. 저희 친정은 아빠가 좀 유한 성격을 가진 분이시고 엄마는 좀 엄한 성격을 가진 분입니다. 시부모님은 두 분 다 유한 분들처럼 보였는데 시어머니가 고집을 부리면 좀 사람을 힘들게 했어요. 당신 고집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자식들에게도 심술을 부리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남편이나 시누는 자기들 엄마이니 그러려니 할 수 있었겠지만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것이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서 시어머니는 저를 힘들게 하는 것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성격에 저에게 이 정도 하는 것이면 시어머니도 많이 양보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좋게 생각했어요. 남편이 언제나 제 편을 들어주고 자기 엄마에게 뭐라고 해주니 시어머니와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크지 않습니다. 시누는 초반에 저를 이유 없이 밀어내는 듯한 행동을 보였어요. 피를 나눈 가족들끼리만 공유하고 싶어하고 저를 소외시키려는 의도가 보일 때마다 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남편에게 이 얘기를 몇 번 했는데 남편은 자기가 중간에서 잘할 테니 조금만 참아달라 하더군요. 큰소리치는 남편의 말이 사실이건 아니건 간에 저는 남편이 듬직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믿고 기다리자 생각했죠. 신혼 때는 양가에 자주 갔습니다. 주말에 할 일도 없고 남편과 저 둘 다 어디 돌아다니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양가 부모님을 찾아뵈었죠.
주말에 시댁에 가면 시누도 거의 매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시누는 보면 볼수록 대하기가 부담스러운 사람이었어요. 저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지만 내로남불 같은 성격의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시누는 저에게 집안의 어른으로서 말해주는 것이라며 시댁에 잘하라는 말을 볼 때마다 했어요. 자기가 남편의 누나인데 어른은 무슨 어른이라는 건지, 그리고 시누는 본인 시댁에서 본인이 막장 며느리라고 자랑하듯 말을 했습니다. 시누 말로는 자기 시댁이 자기와 수준 차이가 너무 나서 잘 지낼 수가 없다는 거죠. 자기 시댁 사람들은 무식해서 염치도 없고 말도 함부로 한다면서 잘 지내려 해도 어렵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포기했고 그래서 시댁을 멀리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보면 그건 시누 본인 입장에서 하는 말이고 시댁 입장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뿐이었어요. 시누는 세상 혼자 잘난 사람인데 어느 누가 좋아할까요? 시댁에 가면 저는 시누의 잔소리를 듣고 와야 했습니다. 시댁에 가면 저는 시누의 잔소리를 듣고 와야 했습니다. 시누는 자기 시댁 사람들에게도 잘난 체를 하며 잔소리를 해야 하는데 그게 안 되니 시댁을 멀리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시어머니도 저에게 잔소리를 잘 안 하시는데 시누 말대로라면 딸은 출가외인이잖아요. 출가외인인 자기가 왜 거기에 와서 올케인 저에게 잔소리를 하고 훈계를 하는지, 시누는 본인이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기는 잘난 사람이니까 그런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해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암튼 자기는 제 인생 선배로서 여러 가지를 알려준다는 식이었습니다. 누가 자기한테 자문을 구한 적이라도 있다는 건지. 저희 집은 시댁과 친정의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곳 모두 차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양가 모두 저희가 간다고 하면 며칠 전에 연락을 드렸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저희 집에 잘 오시지도 않지만 오실 일이 있으면 저에게 전화로 와도 되냐고 꼭 물어보고 오셨어요. 그런데 시댁 식구들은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와서 초인종을 누르곤 했어요. 이런 것도 좀 스트레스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이 오시더라도 이것저것 정리할 것이 많은데 시댁 식구들이면 어떻겠어요. 시부모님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시누도 함께 오는 경우도 많아서 더더욱 부담스러웠죠. 처음에는 그렇다 해도 점점 익숙해질 수도 있었는데 시누는 저희 집에 와서도 살림지적이며 인생살이며 저에게 지적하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니 점점 더 부담스러워지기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시누 때문에 시부모님까지 부담스러워졌죠. 집 정리 상태, 냉장고 정리 상태 등으로 시누가 잔소리를 하면 너무 짜증이 났어요. 게다가 퇴근해서 녹초가 되어 집에 들어와 보면 시댁 식구들이 집에 와 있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웃으며 시댁 식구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은 정말 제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었죠. 시누는 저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한 것이 또 있어요. 자기가 참 잘났다는 말이었죠. 자기를 자기가 칭찬합니다.
남들이 자기에게 이런 칭찬을 했다고 떠벌립니다. 그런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믿기지가 않는데 말이죠. 자기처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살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한다고 또 잔소리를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있으면 진이 다 빠졌어요. 아니, 그러지 말고 그렇게 잘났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언니 칭찬을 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언니 잘난 걸 내가 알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말을 했으면 됐을 텐데 이 쉬운 말을 저는 왜 못 떠올렸는지 모르겠네요. 신우 남편은 일남 삼녀 중 막내예요. 그럼 아들 하나인 집에 신우는 외며느리인 거잖아요. 그런 며느리가 시댁과 연을 끄는 것처럼 살고 있으면서 저보고는 시댁에 잘하라고 하니 참 어이없을 때가 많았습니다. 신우는 자기 자랑을 할 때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묘사까지 하면서 자기 시댁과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신우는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자기 시댁이 싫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설마 저런 사람이 누구한테 갑질을 당하겠어? 저렇게 기세게 생긴 사람한테 아무리 시댁이라도 갑질을 했을까? 하는 생각만 들었어요. 저와 남편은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밥 먹고 씻고 자기 바빴기 때문에 평일에는 청소를 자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말이 되면 좀 깨끗하게 청소를 했어요. 둘이 살고 있고 집에서는 거의 둘 다 잠만 자는 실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집이 지저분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주말에 시댁 식구들이 오면 부담스러웠습니다. 오면 잔소리를 할 것이 뻔했거든요. 신우는 저희 아이 계획까지 본인이 세워주더라고요. 살림 지적도 짜증이 나는데 출산 계획까지 신우가 대신해서 짜주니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신우는 꼭 자기 잘난 얘기를 하는 사람이라서 더 미칠 것 같았죠. 자기는 집안을 위해 고생하며 자란 맏딸이라나요? 이제 삼십 대 중반인 신우가 그런 소리를 하면 정말 우리 엄마 세대 사람이 고생하며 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렸어요. 그렇게 이기적인 신우가 남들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을 것 같지도 않았고 그렇게 할 말은 해야 직성이 풀리는 신우가 누군가에게 당하고 살지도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 참다 못해 남편에게 시댁 식구들 우리 집에 오는 것을 좀 막아달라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가끔이지만 저희 집에 오시긴 했기 때문에 말을 꺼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참다 못해 남편에게 말한 것인데 남편은 자기 부모님과 누나가 저와 친해지려고 오는 것이라 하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떠오르지 않아 그냥 참고 넘겼는데 쌓이고 쌓이다 보니 남편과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제가 소리까지 지르니 남편은 그제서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신우는 살림에 대한 지적도 하고 잘난 척도 심한 사람이었지만 어른들에게 공손하게 대하라는 말도 저에게 많이 했어요. 누가 들으면 제가 예의 없는 사람처럼 생각될 정도로 말이죠.
이유가 뭐였든지 간에 자기는 시댁과 안 보고 사는 며느리이면서 저에게 며느리 도리를 가르치듯 말하는 게 얼마나 웃긴 것인지 시누 본인만 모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달 어느 토요일에 시할머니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날은 저희 엄마 생신이기도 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생신을 음력으로 하기 때문에 매년 시할머니 제사와 저희 엄마 생신이 겹치겠죠. 올해는 공교롭게도 그날이 토요일이었습니다. 남편과 얘기를 한 끝에 오후까지 시댁에서 있다가 저녁 시간 전에 친정으로 가기로 했어요. 남편이 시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시부모님도 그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시댁에 가서 오전부터 제사 음식을 해서 점심시간 좀 지났을 때 음식은 다 했어요. 시댁에서 점심을 먹고 좀 있다가 나오려고 하는데 시누가 어디 가냐고 묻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저희 부부는 오전부터 점심시간까지 음식을 했는데 시누는 그날 와서 자기 아이들과 놀기만 했습니다. 제가 사정을 말하려고 했더니 들어서 알고 있다면서 근데 진짜 가려고? 이랬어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죠. 시부모님과도 다 얘기가 된 것인데 진짜 가려고 이건 무슨 뜻인 건지. 시누는 여자가 시집을 왔으면 시댁이 우선이지 어쩌고 하면서 또 훈계를 시작하더군요. 화를 내듯이 말하는 걸 보면 애들이랑 놀다가 지쳤는지 얼굴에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어른 생일은 앞당겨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런 생각은 못 해봤어? 진짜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욕이 나올 뻔했어요. 생신이 평일이었다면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오늘이 토요일인데 굳이 그럴 이유가 없을 것 같다고 했거든요. 시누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제가 시댁을 무시하는 거라 하더군요. 옆에 있던 남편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오늘이 토요일인데 그럼 장모님 생신을 지난주로 당겨서 해야 한다는 말이냐고, 우리 할머니 제사 때문에 처가에 그렇게 하라고 말해야 하는 거냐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렇게 하냐고 했습니다. 시누는 갑자기 시부모님에게 엄마 아빠가 며느리한테 좋게만 해주니까 제가 저러는 거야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갑자기 그럼 제사 지내고 가는 게 어떻겠니? 이러셨습니다. 또 한 번 제 귀를 의심했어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는데요. 제가 왜요? 하고 반발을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나는 친정으로 갈 테니 오빠는 알아서 하라고 말하고 나오려고 했습니다. 시누는 너 지금 그렇게 하고 나면 여기 다시는 발도 못 들일 줄 알아? 이러고 또 소리를 지르더군요. 너무 웃겨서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시누가 지금 시댁이 우습냐고 뭐라 하길래 우습잖아요. 미친 딸이 미친 행동만 하는데 그걸 따라주려고 하는 어머님도 우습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누는 너 어디 계속 말해봐 하더군요.
언니는 제멋대로 사는 사람인데 언니네 시댁에서 언니한테 함부로 했겠어요? 눈치나 봤겠죠. 언니는 이유 없이 귀찮아서 시댁에 안 가는 거고요. 거기 가서도 제멋대로 주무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댁 안 가는 거죠. 했더니 시누는 멈칫하더라고요. 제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언니가 오지 말래서 저 여기 다시는 안 와요. 어머님 아버님도 저희 집에 오는 거 꿈도 꾸지 마세요. 언니는 당연히 못 오고요. 오면 저한테 뺨이나 맞고 돌아가야 할 테니 안 오는 게 좋겠죠? 이렇게 말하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남편은 잠시 후에 저를 부르더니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가 나오고 나서 시누에게 쌍욕을 퍼붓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날 친정에서 자고 오후까지 친정에 있었는데 시누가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남편은 스피커폰으로 해놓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부엌에 둘이서만 있었거든요. 한참 둘이 말다툼을 하다가 시누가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래? 하더군요. 둘이 세 살 차이가 나는데 이게 뭔 소린가 싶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서 웃었는데 시누에게 제 웃음소리가 들렸나 봐요. 시누는 저를 바꿔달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저 다 듣고 있어요. 말씀하세요. 했더니 시누는 당장 너네 집으로 갈 테니 기다리고 있으라 하더라고요. 네, 오세요. 와서 저한테 딱이 삼십 대 정도 맞으면 좀 정신을 차릴 거예요. 부모한테 못 배웠으면 아랫사람한테라도 배워야죠. 하면서 약 올렸어요. 시누는 제 말을 듣고 꽥 소리를 지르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저와 남편은 저녁 때쯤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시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두 번 전화를 했는데 시누는 안 받더라고요. 언니, 사과드리려고 전화했어요. 전화 받으세요. 이렇게 톡을 보냈더니 전화가 바로 왔습니다. 왜 온다고 하더니 안 왔어요? 맞는 건 무서운가 봐요. 내가 설마 언니를 때리겠어요. 나 말고도 세상에 언니 같은 미친 인간 때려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닐 텐데요. 제 손 더럽히기 싫어서 언니 찾아가지는 않을게요. 대신 우리 마주치지 마요. 만나면 손부터 나갈지 몰라요. 하고 한참 웃어주었습니다. 시누는 아무 말 없더라고요. 그 이후로 시댁에 안 간 지 한 달 정도 되었습니다. 연락도 하지 않았어요. 남편도 시부모님께 전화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누나 편만 들고 자기한테는 항상 뭐라고 하니까 전화하기 싫대요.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더라도 시어머니와 시누가 저런 식이니 시댁에 갈 수가 없네요. 시댁과 연 끊고 사는 것이 최선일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시누는 진짜 미친 사람입니다. 미친년 칼춤 추는 것이 무서워서 시어머니는 시누 편을 드나 보네요. 안 보고 살면 됩니다. 시모와 시누는 공통의 적이 사라지면 둘이 싸우기밖에 더 하겠어요. 시누가 오지 말라고 했으니 안 간다고 하면 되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